날개뼈를 뒤로 모으고 가슴을 펴라 그래서 내 몸이 이렇게 변했다면 오늘부터 당장 그 행동 멈추셔야 됩니다. 등 펴는 방법은 언제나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제대로 등이 펴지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 어 이거 완전 내 얘기인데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을 거고 진짜 재밌을 거거든요. 우리 회원님들이 절대 가르쳐주지 말라고 했던 꿀팁들 제가 오늘 다 가르쳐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진짜 많이 예뻐지실 거예요. 일단 첫 번째, 바른 자세로 서려고 어깨를 뒤로 내리면 승모근에 힘이 들어가고 흉곽이 들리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우리는 골반 전방경사인 형태가 되어 있을 거고 어깨가 이렇게 round shoulder인 형태, 뭐 등이 굽어있는 형태일 거예요. 바른 자세로 서겠다고 어깨를 뒤로 <laughs> 이렇게 내리신다는 거죠. 어깨를 뒤로 내리면 자연스럽게 가슴이 발사가 되면서 갈비뼈가 이렇게 뒤집어져요. 이러면 당연히 승모근이 올라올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렇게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이게 아니라 바른 자세로 서려면 흉추, 등뼈가 위로 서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깨를 뒤로 내리는 건 틀린 거예요, 지금. 승모근과 흉곽이 뒤집어지지 않으려면 등을 이렇게 위로 들어 올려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제부터는 어깨를 뒤로 내리시려고 하면 안 돼요. round shoulder인 형태는 지금 소흉근과 대흉근, 팔에 근육이 짧아져 있고 날개뼈가 이렇게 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승모근이 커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 뒤로만 보내려고 하면 오히려 더 큰일 나요. 그 갈비뼈가 뒤집어지고, 아, 어깨가 이렇게 말려 들어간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아니라 오히려 팔, 팔을 위로 들어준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냥 과하게 들어준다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과하게 든다고 생각을 하고 뒤에서 누가 내 등을 이렇게 밀어준다고 생각을 하고, 가슴이 아니라 척추는 뒤에 있어요. 등을 이렇게 그냥 위로 쭉 밀어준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세요. 그러면 흉곽이 아니라 우리는 갈비뼈 앞쪽이 아니라 뒤쪽을 이렇게 위로 늘려준다 생각을 하고 들어주셔야 돼요. 앞으로. 그래서 바른 자세로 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때는 어깨를 뒤로 내리고 가슴을 편다가 아니라 이제는 어깨를 오히려 들고 앞쪽이 아닌 뒤에를 밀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세요. 한 끗 차이로 이렇게 몸이 달라져요. 등을 사선 위로 밀어준다 이렇게 생각해주기. 그리고 두 번째, 어깨를 펴려고 하면 자꾸 갈비뼈가 들려요. 방법이 있을까요? 어깨를 펴고 싶다. 이거는 지금 어깨가 말려 있다는 얘기거든요. 어깨가 말린 거는 어깨가 이렇게 말렸다기보다는 어깨가 이렇게 회전된 거예요. 소켓 안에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 이렇게 굴러 들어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굴러 들어갔다. 그러면서 날개뼈가 등에서 이렇게 떠 있는 거거든요. 그 상태에서 어깨를 그냥 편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어때요? 떠 있는 날개뼈는 절대 펴지질 않아요. 그냥 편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이게 진짜 펴진 건데 펴진 날개뼈가 round shoulder가 되는 과정을 한번 보세요.
이렇게 쑤셔 박힌 형태가 됐단 말이에요. 그럼 이걸 어떻게 펴냐? 펴는 방법은 그냥 이렇게 쑤셔 박힌 애를 똑같이 쑤셔 박으면서 펴는 게 아니라 쑤셔 박히면서 굴러 들어갔잖아요. 뽑아주면서 이렇게 꺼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꺼내준다. 떨어지는 중력에 어깨뼈에 박혀있는 팔을 뽑아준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실게요. 뽑아준다. 그럼 사선 위쪽으로 팔 끝을 이렇게 뽑아주셔야 돼요. 그러면 겨드랑이를 들어준다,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사선 위로 이렇게 어깨 끝이 솟, 솟는 느낌이 맞아요. 일단 이거 먼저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어깨가 왕 넓어지게 한다는 느낌으로. 몸통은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몸통에 박혀있는 팔을 사선 위로 뽑아준다, 이렇게 먼저 생각해주기. 그리고 세 번째, 상체를 곧게 만들려고 하면 갈비뼈가 벌어져요. 자세 말씀해 주실 때 갈비뼈를 어떻게 잠그는지도 말씀해 주세요. 자, 이거는 지금 상체를 곧게 만들 때 갈비뼈가 이렇게 벌어진다는 소리죠. 이렇게 됐다는 얘기거든요. 여러분, 척추는 앞에 있게요, 뒤에 있게요? 한번 맞춰보세요. 척추는 앞이 아니라 뒤에 있어요. 그러면 상체를 곧게 만들고 싶다면 우리는 뒤에를 신경 써야 돼요. 근데 뒤에를 신경 써야 되는데 사람들은 다 음, 자꾸 이렇게 가슴을 발사하고 앞만 생각하면서 이렇게 얘만 신경 써요. 이제 이게 아니라 아, 척추가 뒤에 있으니까 등뼈는 뒤에 있지, 이걸 신경 쓰면서 얘를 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곧게 얘를 펴기 위해서는 뒤에서 이렇게 당겨주셔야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럼 자연스럽게 갈비뼈가 모아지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여기 근육이 되게 짧아져 있거든요. 이렇게 짧아져 있기 때문에 얘를 늘리는 게 잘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우리 앞에 여기 치골뼈가 있어요. 치골뼈를 이렇게 내민다고 생각을 해줄게요. 심하게 과하게 내민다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그럼 엉덩이에 어느 정도 힘이 들어올 거고, 여기가 짧아져 있기 때문에 얘를 내밀면 얘가 또 뒤로 자빠질 거예요. 얘를 내밀어 놓고 옆에 거울을 놓고 하시면 좋아요. 앞에 밀어 놓고 이 위로 배와 허리 사이 이 중앙에다가 몸통을 올린다는 생각으로 등을 무조건 무조건적으로 앞으로 이렇게 보내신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얘 위에 얘를 가져다 놓는다. 그러면 납작한 등이 되고 갈비뼈는 알아서 모아지실 거예요. 가슴 앞에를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아, 얘를 내밀어 놓고 등 뒤에를 이렇게 늘려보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을 해주세요. 그냥 쉽게 생각하셔야 돼요. 쉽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앞이 아니라 뒤에를 쭉 늘려준다. 이렇게 생각해주기. 또 네 번째, 선생님 등허리를 펴면 숨이 잘 안 들어가지는 느낌이에요. 왜 그럴까요? 등허리를 폈더니 숨이 잘 안 들어가지는 느낌이에요. 여러분, 갈비뼈는 앞에보다 뒤에가 더 많아요. 뒤에 호흡이 잘 들어가줘야 되는데 우리가 등허리를 펴겠다고 오히려 등허리를 이렇게 구기게 된 거예요.
사실 앞에 얘기들과 지금 이어지는 거죠, 내용이. 등허리를 펴겠다고 이렇게 펴버리더니 보이시죠? 오히려 이렇게 등을 구겨버린 거예요. 오히려 살이 이렇게 덕지덕지 쪄버리는 형태가 돼버려요, 몸이. 이렇게 두꺼워지죠? 헉, 이거 어떡해. 이렇게 되면 호흡이 들어갈 공간이 없어지면서 숨이 더 잘 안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등이 잘 펴지면 호흡이 이렇게 잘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여기를 등을 펴겠다고 얘를 눌러버리면 어, 숨이 막 막혀와요. 숨통이 조여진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등을 둥글게 위로 이렇게 더 말아준다는 생각으로, 원래 우리 등은 굽은 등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호흡을 등 뒤로 보낸다 이런 생각을 해주면서 등 뒤에다가 숨을 채워 넣는다 생각을 해주면서 등 허리를 펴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셔야 오히려 등 허리가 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등허리 펴야지 이렇게 하면 오히려 내 숨통을 조이면서 갈비뼈가 흉곽이 열리고 숨통을 조이게 된 거고, 가슴 앞에가 아니라 등허리, 진짜 이 구겨진 옷을 등 뒤에 구겨진 옷을 펴준다고 생각을 해주고 등 뒤쪽에 숨을 채워 넣는다, 호흡을 채워 넣는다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뒤에를 펴주어야 호흡이 잘 들어가기 시작하실 거예요. 아셨죠? 체격은 작은데 큰 가슴이 싫어서 구부정하게 다, 아니 왜 가슴이 크다고 구부정하게 다니세요? 가슴이 크다고 해서 구부정해지면 오히려 구부정하게 얘를 숨긴다고 생각을 하면, 숨기면 여기는 이미 더 커져 있는데 등까지 커져요, 이렇게. 그럼 앞에 볼록, 뒤에 볼록. 그러면 측면에서 봤을 때 앞뒤로 더 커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몸, 몸 자체가 더 커져 보이고 더 둥그레지기 때문에 오히려 더 커져요, 몸이. 이렇게 다니시면 안 돼요. 숨길 게 아니라 오히려 등을 위로 쭉 들어 올려서 여기를 펴면 몸이 오히려 더 얇아져요. 그렇다고 가슴을 이렇게 또 발사하고 얘를 내밀면 또 얘가 더 부각되겠죠? 이게 아니라 아까 위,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등은 위로 끌어올려줬어요. 뒤에 구겨진 옷을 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위로 펴줬죠. 그냥 구겨진 옷을 펴주는 거예요. 펴준 다음에 위에 나 목걸이 했는데 여기 좀 볼래? 하듯이 이렇게 위로 얹어놓으면 몸이 오히려 얇아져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절대. 앞뒤로 더 커져요. 더 보기 흉해져요. 이렇게. 몸이 더 얇아질 수 있도록 해서 더 날씬해 보이게 만들어야죠, 몸을. 그리고 골반 세우기, 척추 올리기를 할 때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가슴 쪽이랑 이게 맞나요? 앉아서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앉아서 할 때 골반 세우고 목 척추 올리기를 할 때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간다는 거는 이렇게, 이렇게 힘이 들어오셨다는 거죠. 이게 아니라 이게 힘들면 벽에 머리를 기댔잖아요. 기대고 그냥 온몸에 힘을 풀고 가만히 있으셔야 돼요. 온몸에 힘을 그냥 가만히 냅두고 거기서 그냥 호흡 연습을 하면서 골반을 그냥 든다, 척추를 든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골반과 척추는 거의 뒤에서 사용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앞이 아니라 뒤에서 그냥 벽에 머리를 기댄 상태에서 뒤에서 그냥 끌어당긴다. 많이 못 가도 되니까 천천히 위로 당겨준다. 머리통에서 잡아 끌어준다. 이렇게 슬금슬금슬금 그냥 올라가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절대 응, 응 이렇게 가시면 안 돼요. 가시면 안 되고 천천히 차분하게, 그러니까 호흡부터 천천히 풀어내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며칠간 신경 쓰고 힘줬더니 허리까지 아프더라고요. 잘못 신경 써서 더 틀어진 거 아닌가 싶고. 허리가 너무 아프셨다는 거는 이렇게 과하게 꺾으신 것 같거든요. 앉아있을 때나 서있을 때나 똑같아요. 앉아있을 때도 양쪽 골반과 배꼽이 땅을 보게 이렇게 허리를 과하게 꺾으면서 앉아 계셨다는가, 서 있을 때도 이렇게 여기가 짧아지도록 서 계셨다면 허리가 아픈 거예요. 손가락 다섯 개라고 생각했을 때 허리뼈를 얘들이 이렇게 짧아졌다. 양쪽 골반과 배꼽이 정면을 보게 하도록 하고 거기서 여기를 들어 올려 주셔야 허리 근육에 힘이 들어오면서 근육에 뻐근한 건 괜찮아요. 허리 근육이 뻐근한 느낌은 괜찮은데 허리뼈와 골반 이 사이사이가 크나하게 아픈 거는 좀 잘못하신 거예요. 골반 정면 보도록 맞추고 여기를 손가락 다섯 개 펴듯이 위로 들어준다, 손가락 펴준다 이런 생각으로 허리뼈를 쭉 뽑아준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 들어주시면 허리가 아픈 게 좀 덜해지실 거예요. 무조건 여기를 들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위로 위로 약간 발이 바닥에서 떼질 수 있을 만큼 위로 위로 뒤에서 들어주시는 거예요. 뒤에서 이렇게. 절대 이렇게 앞으로 미시면 안 돼요. 허리도 마찬가지, 등도 마찬가지. 골반뼈, 골반뼈, 치골뼈 얘네가 정면을 보게 만들어 놓고 뒤에를 들어준다고 생각하기. 뒤에서 들어준다고 생각하기. 아셨죠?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어요? 지금까지 내가 바른 자세를 해야지, 나 꼿꼿한 상체 만들어야지, 승모근 내려야지, 어깨 내려야지, 갈비뼈 닫아야지 하고 연습했던 게 오히려 너무 잘못된 방법으로 했던 걸 아셨죠? 이제 오히려 이렇게 막 몸을 엉망으로 만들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앞쪽을 생각할 게 아니라 척추는 뒤에 있구나, 호흡이 뒤로 많이 들어가야 되는구나, 이제 이걸 아셨으니까 등 뒤에를 살리기 위해서 앞으로도 바른 자세를 위해서 앞이 아니라 아, 척추는 뒤에 있기 때문에 뒤에를 계속 끌어올린다. 가슴 발사 절대 금지! 가슴 너 나대지 마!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등을 들어 올리는 연습을 정말 많이 해주세요. 그럼 진짜 많이 예뻐지실 거예요. 아셨죠? 여러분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또 좋은 영상 공유해 드릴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